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주론 아, 무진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무진일주, 무진장 강하죠. 자존심도 강하고. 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일까? 큰 산 밑에 있는 용, 어, 진토죠. 황룡이라 그런다. 황룡. 위아래 다 토의 기운이죠. 그죠? 천지인에서 천을 보면은 음양오행, 천간과 지지가 전부 양의 기운이죠. 그죠? 어, 무토는 양의 토고, 신용과 포용력, 아량이 있고 자존심이 아주 강하겠죠. 그죠? 어, 천간 역마살에 해당됩니다. 분주다사겠구나. 간여지동도 되고, 간지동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땅지자 현실을 보면은 진토, 용이죠. 자존심, 명예, 아, 변화무쌍하고, 아, 비견, 의리, 당당함, 독립심, 이제 복분리가 되겠죠. 그죠? 어, 홍염살을 깔고 앉아 있어서 은근하지만 아주 강력한 어, 꽃향기죠. 어, 이성한테 인기가 좋고 매력 만점이겠구나. 어, 또 재고기인도 되죠. 재고기인은 부동산으로 인한 재물복이 어, 아주 큽니다. 또 백호살에 해당돼서 강인한 기운도 있고 직업적으로도 좀 강한 직업을 갖는 게 좋겠죠. 교통사고 조심하고, 십이운성으로는 대궁에 해당됩니다. 대궁은 아주 담차죠. 그죠? 줏대가 세고 출세 성공하는 기질이 강하고, 자, 암장을 보면 지장간이죠. 그죠? 을계 무가 있는데 을은 정관이 되고, 정재는 어, 계수는 정재, 무토는 비견이 되겠죠. 어, 정관, 어, 을목이죠. 도덕, 규범, 명예, 어, 공직, 폼나는 직업이겠죠. 그죠? 어, 또 소극, 소극적인 데도 좀 있고, 어, 말 여자 사주면은 암장에만 있을 때는 정관이 좋은 남편이겠죠. 근데 타주에 또 관성이 있을 때는 어, 경우에 따라서 깔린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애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정재는 착실한 재물이죠. 그죠? 어, 실리주의자고 수전노 기질도 좀 있고 좀 소심한 데도 있습니다. 만일 남자 사주면은 어, 암장에 있을 때는 하나만 딱 있을 땐 본처고, 어, 타주에 또 두세 개가 있을 때는 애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비견, 어, 의리죠. 그죠? 비견하면 의리, 당당하고 때론 고집이 세고 고집이 의견 다툼, 어, 독립심도 있고, 무진일주에 뭐 무토에 해당되겠죠. 그죠? 어, 천간에 갑병계가 뜨면은 사주가 아주 아주 좋은 사주겠죠. 그죠? 이 중에 한 개만 있어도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어, 갑목은 어, 권력, 명예, 직업 귀하게 되고, 병화가 있으면 번창을 하고, 계수가 있으면 재물운이 좋을 수가 있어요. 어, 성품, 성격은 어, 아주 강하다고 볼 수가 있고, 어, 결혼운은 간여지동으로 배우자운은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경우의 수가 많겠죠. 그죠? 직업은 부동산이나 좀 강한 직업이 좋고, 어, 건강은 위하고 관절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페이지 넘기고요. 자, 무진일주에서 간여지동을 보면은 어, 위아래다 토의 기운이죠. 그죠? 어, 일지는 나의 배우자 자리인데 일지에 나와 같은 오행이 들어와 있을 때 어, 천상천하 유아독존, 자존심이 아주 강하겠죠. 여자라도 배우자를 친구처럼 대등하게 동급 취급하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명리적으로는 남자는 하늘건, 하늘이라 그러죠. 여자는 땅곤, 땅인데 음양이 안 맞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부부 사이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이혼을 어, 잘하는 사주에 여러 조건이 있겠죠. 그죠? 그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됩니다. 어, 내가 어, 토야, 무진, 또 다른 데 토가 있으면 토의 기운이 아주 강하죠. 그럼 관성은 목이 됩니다. 목극토 해야 되는데 목극토 하는 게 아니라 땅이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면은 어, 토다 목절, 나무가 오히려 부러집니다. 어, 그런 경향이 되고, 또 내가 어, 토의 기운이 강하다 보면은 목극토, 재성을 극하죠. 그죠? 어, 여자 같으면 시어머니, 어, 뭐 남녀 상관없이 아버지 인연이 좀 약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 식상으로 설기시켜 주면은 자식 인연은 좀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무진일주에서 무토하고 진토를 보면은 무토는 양의 토, 그죠? 하늘에서 보면은 무, 안개 무자죠. 그죠? 안개같이 보이고, 땅에서는 고산, 높은 산, 예를 들면 태산, 백두산, 금강산, 지리산 이런 형상이죠. 그죠? 장점은 신용이 있고 토는 어, 믿음직하고 때론 과묵한 데도 있겠죠. 그죠? 단점은 고독하고 고지식 답답하고 표정이 없어요. 센스가 없다고 볼 수가 있고, 때론 교만해 보여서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근데 어, 이 무토는 건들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잘못 건들면 우르릉 쾅쾅 산사태가 나겠죠. 그죠? 무토는 때로는 칠면조 같이 변덕스러운 데도 있어요.
사계절 변화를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 산의 모양이 바뀌죠. 그죠? 그런 형상을 뜻하고, 또 무토 하나만큼은 천간보다도 보통은 천간이 중시하는데 지지가 더 중요합니다. 무토는 봄이나 가을에 태어나면은 어, 먹고 사는 걱정 없이 아주 좋겠죠. 근데 한겨울에 꽁꽁꽁 추운 겨울에 태어나면은 참 얼음산 인생이 힘들겠죠. 그죠? 물론 주변에 어, 병정화나 아, 그런 기운이 있을 땐 또 달리 해석이 되겠죠. 물론 무토에는 반드시 갑병계가 필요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좋겠죠. 그죠? 을목은 꽃만 피고 열매가 없으니 청춘 연애 사업만 하다 세월만 가는 거고, 정화를 보면은 산에 불이 난 형상이야. 고독하겠구나 그런 뜻이고, 자, 진토 지지를 보면 용이죠. 그죠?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변화무쌍, 명진사방, 주색난간, 처첩까지라 어, 상상의 동물이고 환상의 동물이죠. 그죠? 명예욕이 아주 강하고 이성관계가 복잡하고 연애, 주색으로 인한 난간이 많을 수 있습니다. 처세술은 아주 능수능란하고 때론 속마음을 잘 안 준다고 합니다. 능구렁이 같이. 그죠? 음, 운에서 막힘이 좀 있고, 어, 용이란 동물은 두령의 기질이 아주 강합니다. 구멍가게라도 내 걸 하려고 해요. 누구 밑에서 일을 잘 못하고 어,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무진일주 보면은 간여지동, 어, 용을 깔고 앉아있어요. 그죠? 어, 무토는 비사교적이다. 어, 포부는 크고 자존심, 경쟁심이 강하고 때론 생각보다 활동은 소극적이에요. 지구력은 어, 조금 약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공격적이고 실천력이 아주 강합니다. 영감력, 예지력이 있고, 아, 무진일주 남자는 고통에 대해서 인내력이 강하고 부정불의를 잘 안합니다. 아주 정직하죠. 여자는 인자한데 독립심이 좀 부족하고, 어, 용은 아주 통이 크죠. 여자라도 베프가 아주 좋습니다. 어, 자기가 두령, 사장, 회장이 돼야 돼. 타인을 누르고 성공하려는 기질이 아주 강합니다. 어, 자존심이 엄청 강하고 용을 깔고 앉아있는 사람은 진토죠. 자존심 빼면 시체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아나무인 그런 성품이 있고, 아, 일지에 용을 깔고 앉은 사람은 운이 좋을 때 아주 크게 성공을 하겠죠. 그죠? 성공도 빠르고, 어, 타지에 있는 사람은 성공을 하더라도 조금 더딜 수가 있습니다. 반면 운이 안 좋을 때는 망하는 것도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지에 재고가 있는 사람은 어, 재물 애착심이 아주 강합니다. 근데 처가 병이 났거나 병이 나거나 혹 또는 신체가 허약할 수 있습니다. 재고 있는 사람, 신약사주는 신강운이 올 때 또는 신강은 신약운이 올 때 돈을 많이 번다고 합니다. 어, 재고 돈을 번다, 돈이 들어온다. 어, 일주에 안 있어도 어, 직업이 없어도 부동산 투자로 돈을 많이 버는 경우가 아, 많이 있습니다. 자, 무진일주 합충형파해를 보면은 어, 갑무극이죠, 그죠? 어, 학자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은 어, 토는 충이 없다고 해요. 어, 갑무극, 어, 무계합, 무정지합이죠, 그죠? 정신적인 사랑을 좋아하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안하무인이 되고 간지동 얘기했고, 자, 진술충이 되죠, 그죠? 재고기인이 열리고 진유합금, 어, 진해 원진, 기문간살, 십이운성 대궁 담차고 축진파, 옛것을 정리정돈 새 출발하고 싶다. 진진 고독살, 자영살도 되죠. 무진하면은 백호살에 홍념의 재고긴, 태극긴 이 정도는 알아야겠죠, 그죠? 또 진짜는 재고긴이 되고 어, 밑자는 어, 관묘가 됩니다. 관묘. 자, 무진일간, 어, 일간 희긴으로 뭐 물상론이죠, 그죠? 희시는 갑병계가 되고 기시는 을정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월령은 봄이나 가을에 태어나는 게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름으로 보고 겨울은 안 좋다고 볼 수가 있고, 어, 시는 연월 일시에서 우리가 시를 선택할 수는 없지만은 어, 선택할 수 있다면 인시가 좋습니다. 인시, 인시가 좋고, 어, 유시는 조금 힘이 들다 볼 수가 있겠죠, 말년이. 자, 또 어, 무토일간 신살을 보면은 어, 진술충미는 전부 다 어, 태극기에 해당됩니다. 태극긴. 천월기는 축자 미자가 되고, 어, 양인은 오, 무오, 아이고 무시무시하지, 그죠? 양인살. 어, 비인은 양인하고 충이 되는 글자, 좌우충 하니까 자자가 되고, 진은 홍념살이 되고, 묘자는 천간성이 됩니다. 어, 건록은 사자고, 신자는 복성긴, 어, 천주기인도 되고, 어, 술자는 천복성이 되고, 진자는 재고기인, 미자는 금녀록, 금녀, 사자는 유화도 되고, 신자는 압록, 어, 여기 글자 조금 틀려졌네, 그죠? 인자는 하, 학당기인, 신자는 문창기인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무진일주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